오늘도 해바라기 사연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25살에 임신을 하면서 결혼을 하고 임신한 상태로 이혼을 했습니다. 제가 겪은 일들을 그냥 가슴에 묻으려고 했는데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혼자서 아이를 키우며 살고 있고 저는 친정이 없어서 서러움을 당하면서 혼자서 다 감당하고 억울하게 이혼을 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잘 살아온 덕분에 제 주변의 도움을 많이 받아 억울하지 않게 이혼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 얘기를 하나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남편을 만난 것은 같은 회사의 선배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찍이 사회에 나와 일을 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고모 집에서 생활을 하다가 상고를 나와 기숙사가 있는 회사에 입사를 하면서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창시절 아르바이트가 어떻게 보면 저의 첫 직장과도 같아서 저는 일하는 것에는 겁이 없었습니다. 고모 혼자서 저를 키우셔서 저도 나름 고모의 힘이 되고자 고모 친구 지인 소개로 주말에만 잠깐 알바를 했습니다. 솔직히 어린 나이여도 돈을 빨리 많이 벌고 싶었거든요. 일을 무서워하지 않은 저인데 사회를 만만하게 봤던가 봐요. 주야로 교대 근무로 일을 하다 보니까 체력이 딸리더군요. 적응하는데 2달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저를 끝까지 책임져준 고모 덕분에 저는 학교도 다닐 수 있었고 번듯한 직장도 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고모를 부모 이상으로 생각하고 부모 같은 고모에게 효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일한 핏줄이었던 고모는 암 말기 판정을 받고 고모도 제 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다른 이모 삼촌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말도 꺼내고 싶지 않네요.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라 아예 얼굴 안 본 지 오래됐네요. 돈만 밝히는 인간들이라 왕래 안 하고 지내고 있어서 길 가다 만나도 누군지 모를 겁니다. 고모는 이런 사람들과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결혼도 안 하고 혼자서 저를 끝까지 키워주셨어요. 고모가 떠나고 한참 동안 마음을 못 잡고 힘들어할 때 회사 선배인 남편을 만나게 된 겁니다. 남편은 참 따뜻하고 성실하고 듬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거짓이었음을 지금부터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외로움에 목말라 있던 저는 남편의 따뜻함에 끌려 자꾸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친절하고 따뜻하게 다가와준 남편과 선후배로 1년을 알고 지내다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연애를 1년 때쯤 결혼 얘기가 나올 때 남편은 친구의 권유로 갑자기 잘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사라진 겁니다. 한 달 동안 연락이 없던 남편은 알고 보니 피라미드라고 하는 다단계에 들어가서 그동안 벌어두었던 돈을 거기에다 다 쏘아붓고 저에게까지 그곳에 올 것을 권유하더군요. 저는 친구가 그런 일을 당한 것을 알고 있었기에 이 사람을 설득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남편은 친구 말대로 돈을 정말 많이 벌 거라고 믿었던 모양입니다. 저와 결혼하기 전에 좋은 집도 준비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 친구의 말에 속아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귀가 얇은 사람도 아닌데 그때 자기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은 저희 시아버지에 대한 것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남편이 한 푼도 없이 다 날려버려서 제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결혼을 한다는 것은 무리가 있어서 결혼을 1년 더 미루기로 했는데 계획이 다 무너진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제가 임신을 한 겁니다. 저는 계획이 차질이 생겨서 힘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너무 기뻤어요. 아이 때문에 남편이 다시 마음을 잡을 수 있었고 저 또한 가족이 생긴다는 기쁨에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능력이 없는 저희는 시아버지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아버님이 혼자 사시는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백수인 남편과 홀시아버지, 누가 봐도 결혼을 반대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배가 부를 때까지만 회사를 다닐 생각으로 회사에는 얘기하지 않고 계속 일을 다니고 있고 남편도 합가하고 2달 되니 일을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아무 탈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찜찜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버님이 자꾸 저한테 대하는 행동이나 관심이 지나칠 정도로 거북하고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제가 임신을 해서 그런가 하고 그냥 넘기려고 해도 왠지 자꾸 신경이 쓰이는 것이 이상해서 조심스럽게 남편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야, 오해하지 말고 들어줘. 뭔데? 아버님이 자꾸 나한테 스킨십이 지나치고 뭐라고 말하긴 그런데 자꾸 내가 뭘 하고 있으면 자꾸 나만 보고 있어. 에이, 네가 예민한 거겠지. 설마 아버지가 네가 여자로 보이겠니? 아니, 그런 뜻은 아닌데 신경이 쓰여서. 네가 이뻐서 그럴 거야. 저는 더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남편의 반응 때문에 더한 얘기는 하지 못하겠더군요. 사실 제가 화장실 갈 때도 신경이 자꾸 쓰이는 일이 있었는데 괜히 제가 일을 크게 만들까봐 그것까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의 행동이 자꾸 거슬리게 되면서 저는 아버님이 어머님과 왜 헤어지게 되셨는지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사실 아버님과 어머님이 남편 중학교 때 헤어졌다고만 듣긴 들었는데 더 깊은 얘긴 묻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져서 물어보니 아버님이 바람을 피워서 어머님이 참다 참다 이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한 번의 바람이 아니라 셀 수 없을 정도로 여자가 끊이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순간 그 말을 듣는데 괜히 소름이 돋았어요. 아버님이 갑자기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느끼는 것은 사실 아버님의 행동이 자꾸 신경을 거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을 하자면 저는 속옷은 따로 빨아서 안방에 두거나 수건으로 덮어서 말렸는데 어느 날부터 침대에 개어져 있어서 전 남편이 한 줄 알았는데 그동안 아버님이 제 옷이며 속옷까지 다 개어서 방에 두신다는 걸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겁을 했습니다. 남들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저는 아버지가 계신 환경에서 자라지 않아서 그런지 그런 게 너무 낯설고 놀란 일이었거든요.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자기는 아빠가 다 해준다고 하면서 친구가 저한테 그냥 아빠가 해준다고 생각하라는 애도 있고 다른 친구는 또라이 시아버지라고 변태 아니냐고 따지고 하지 말라고 말하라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저는 고민 끝에 남편한테도 시아버지한테도 자연스럽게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제 옷은 제가 알아서 챙길게요. 속은 얘기를 따로 못하고 그냥 이렇게 말을 했어요. 뭐하러 그래? 아버지가 다 챙겨줄게. 시아버지의 그 말을 듣는데 속이 좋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그냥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남편은 처음엔 표정이 굳더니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시아버지는 표정을 읽을 수 없게 아무런 표정을 짓지 않아 더 제가 민망하고 당황스러웠어요. 그렇게 옷은 제가 챙기게 되어서 어느 순간 이상한 기분도 차츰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제가 배가 살짝 불러오기 시작하니까 남편이 좋아서 만졌는데 그 순간 아버님도 글쎄 배를 아주 자연스럽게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만지는 겁니다. 순간 당황해서 움찔했더니 남편이 오히려 제가 더 이상하다는 듯이 쳐다봐서 제가 이상한가 생각도 했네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아버님은 저에게 자꾸 스킨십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꾸 안아주고 배도 서슴없이 만지고 어깨에 손이 오는 것은 기본이라고 할까요? 제가 싫은 내색을 하면 오히려 손에 힘을 더 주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어서 참다가 남편이 있는 곳에서 아버님 그만하세요. 저 스킨십 별로 안 좋아해요. 했더니 내 딸 같아서 그렇지 하는데 징그러웠어요. 제가 예민한 건지 아니면 아버님에 대한 선입견 때문인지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분가를 하자고 했더니 남편은 분가 생각 전혀 없고 앞으로 아버님과 계속 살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느끼는 감정과 힘듦을 얘기했더니 되려 저보고 예민하고 이상한 성격이라고 뭐라고 하더군요. 정말 이럴 땐 고모라도 있으면 기대기라도 하고 대신 싸워달라고 할 텐데 이런 일로 지인들한테 말한다는 게 그래서 참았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왔는데 아버님 제가 온 줄 모르고 주무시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저녁을 준비하려고 방에 들어갔는데 너무 놀라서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글쎄 아버님이 저희 방에서 자고 있는 겁니다. 그냥 잠깐 잠든 것이 아니고 작정하고 자고 있는 포즈였습니다. 제 베개를 안고 자고 있더군요. 저는 너무 놀랐지만 남편한테 보여주려고 얼른 사진을 찍고 서둘러 집에서 그냥 나왔어요. 허겁지겁 나오는데 뒤에서 아버님이 저를 잡아 끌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온몸이 오싹했어요. 남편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무서웠습니다. 갈 곳도 없고 해서 커피숍에 앉아있다가 남편과 함께 집에 같이 갔어요. 그리고 저는 방을 둘러봤는데 감쪽같이 잔 흔적을 없애버렸더군요. 만약에 사진을 찍어두지 않았다면 저만 이상한 여자가 됐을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남편한테 사진을 보여주기 전에 먼저 아버님을 떠봤어요. 아버님, 저희 방에서 주무셨어요? 물었더니 이상한 애다.
내 방 놔두고 왜 니들 방에 가서 잠을 자냐? 하고 시치미를 뚝 떼더군요. 정말 징그럽고 어이없고 변태 같았어요. 그래서 다시 물었어요. 잘 수도 있죠. 주무신 거 맞죠? 일부러 화내지 않고 말했는데 너 나를 변태로 만드냐? 내가 왜 아들 내외 방에서 왜 자냐? 하더군요. 이때다 싶어 사진을 남편에게 보여줬습니다. 남편 얼굴색 변하더니 아버지 뭐예요? 하니까 그때서야 제 폰을 낚아채더니 그걸 보시고는 휴대폰을 방바닥에 내팽개치면서 그래 잤다. 그게 뭐 어때서? 니들 방이냐? 엄연히 내 집인데 내가 어디서 자든 내 맘이지. 그러더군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버님 그건 아니죠. 그리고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고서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그렇게 당당하세요? 너 이쁘다 이쁘다 했더니 아주 위아래도 못 알아보고 말하는 싸가지하고는 이 쌍꺼사. 내 집에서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얼굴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그러면서 방바닥에 퇴하면서 침을 뱉는 겁니다. 남편 놈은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지만 자기 아버지와 제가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아무 말도 못하고 바보처럼 멀뚱하게 서있길래 자기도 뭐라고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자기도 아버님이 우리 방에서 저렇게 내 베개 껴안고 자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 꿀먹은 벙어리처럼 그러고 있냐고. 아 진짜 너 뭐하냐고 하는데도 자기 아버지한테 덤비지 않더군요. 너무 서운하고 화가 나서 그냥 홧김에 바로 폰만 들고 나와버렸습니다. 나쁜 놈 제가 바람 쐬고 다시 올 거라고 생각했는지 뒤따라 나서지도 않더군요. 홧김에 나왔지만 기가 막히고 황당한 얘기를 누구한테 말을 하고 도움을 받아야 하나 고민하다 잘 가는 반찬가게 이모님을 찾아갔습니다. 가끔 가서 속 얘기를 털어놓는 분인데 제 모습을 보고 서둘러 가게 문을 30분 일찍 닫고 제 얘기를 들어주셨어요. 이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끝을 내야 할지 그리고 시아버지 혼을 어떻게 내줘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더니 이모님은 심각한 표정을 하더니 일단 집에 가지 말고 자기 집에 있다가 상황 보고 이혼 준비하라고 하더군요. 다행히 이모님은 자식들을 다 출가시키고 혼자서 자그마한 반찬가게 하고 계시면서 혼자 살고 계셔서 저한테 방 하나를 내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분한테 그동안 들을 수 없었던 남편과 아버님에 대한 더한 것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왜 이모님이 남편 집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지, 남편이 제가 아버님에 대해 얘기했을 때 왜 가만히 있었는지를 이제 알겠더군요. 남편 놈 저는 안중에도 없는 놈이었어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아들의 여자, 즉 며느리에게 몹쓸 짓을 해서 아버님이 감옥에까지 다녀왔다고 하더군요. 그것을 알면서도 같이 살고 있는 남편 놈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제 짐작으로는 아버님 재산을 노리고 그냥 붙어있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하고 행여나 지 계획이 틀어질까봐 아버지 비유 맞추며 제 이름 무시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도 어쨌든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때 어머님에 대한 얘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 시아버지의 바람길을 끝까지 참다가 끝내는 아버님이 며느리에게 한 몹쓸 행동 때문에 이혼하고 집을 나갔다고 들었습니다. 전에 남편이 어머니에 대해 말해줬던 것도 다 거짓이었습니다. 이모님은 그곳에서 오래 사셔서 저희 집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던 분이셨어요. 이 모든 것을 듣고 나니 더욱 그 집을 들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무섭고 막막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모님은 제가 이 모든 사실을 어느 정도는 알고 시집을 온 줄 알고 잘 버티고 잘 살아서 기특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힘들어하는 절 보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언제 기회 되면 말을 해주려고 했다고 하더군요. 더 기가 막힌 것은 남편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어요. 더 끔찍한 사실은 남편이 학창시절에도 개망난이었고 나이 먹어서도 동네에서 유명할 정도로 또라이였다고 하는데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처음도 아니고 여자가 몇 번이나 들락날락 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임신하고 산 여자는 저뿐이라고 하더군요. 남편 놈까지 그런 놈이라는 얘기를 들으니 더 분하고 속았다는 것에 분해서 미치겠더라고요. 그동안 착한 얼굴을 하고 따뜻한 척을 했던 겁니다. 일단 이모님이 발이 엄청 넓으셔서 인맥 중에 지인을 소개받아 이혼 절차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고 있으면서 이모 집에 숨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고 두 놈이 저를 찾아와서는 억지로 끌고 가려고 했어요. 그때 남편의 두 얼굴을 그때 봤습니다. 정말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맨발로 끌려가는데 갑자기 제 머리채까지 잡고 질질 끌더라고요. 그래서 안 가려고 저항을 하면서 안간힘을 쓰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놈이 들고 있던 손가방으로 저의 얼굴과 몸을 두들겨 패기 시작하고 시아버지는 옆에서 며느리가 동네 창피하게 이게 뭔 짓이야! 하면서 막말을 계속 하더군요. 저는 움켜 앉아 배를 최대한 감싸면서 아기를 보호했습니다. 순간 코에서 코피가 나고 통증을 느끼면서 의식을 잃어서 기억이 없는데 이모님 말로는 동네 사람들이 다 말렸지만 이미 흥분한 남편은 멈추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이웃 신고로 출동한 경찰이 오고 나서야 저는 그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해요. 의식을 잃은 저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게 되었고 그 두 놈들은 경찰서로 연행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또 있는데 남편은 폭행전과도 있었습니다. 이놈들이 합의에 어쩌고 하는데 저는 합의 절대로 해주지 않았습니다. 남편 새끼는 손가방으로 얼굴을 가격해서 특수폭행으로 인해서 감옥에 들어가고 시아버지는 제가 신고를 해서 성폭력 관련 여성단체에서 도움을 받아 조만간 감옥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더 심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몸이 부들부들 떨려서 더 이상 생각하기 싫어서 이렇게만 글을 씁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놈 다 복수를 했습니다. 고마운 동네 이웃분들 신고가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상상도 안 가네요. 늘 그 이모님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명절이 되면 그 고마움을 전하며 지금도 연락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